아는 것보다 사는 게 어렵다. 말은 잘한다. 옳은 것도 안다. 그런데 막상 그 말대로 그 암대로 사는 건 쉽지 않다. 누군가 말한다. 너는 말은 참 잘해. 이제 행동으로 보여줘. 맞는 말이다. 알고 깨닫고 결심하는 순간에는 마음이 뜨겁지만 그 마음을 삶으로 이어가는 건 또 다른 싸움이다. 머리는 빠르게 깨닫지만 마음은 천천히 변하고 습관은 그보다 더 느리게 다가온다. 그래서 오늘도 다시 다짐한다. 아는 것보다 사는 게 어렵지만 그래도 조금씩 하루에 한 걸음이라도 옮기자. 완벽하게 하려 하기보다 방향을 잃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한다. 주님, 제가 알지 못하더라도 이제는 말보다 사랑으로 증거하게 하소서.